안녕하세요. 시시콜콜한 주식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입니다. 아, 주식하시는 분들, 아, 나도 이거 뭐 무슨 뭐 대체거래인가 자꾸 안내문 날라오고 막 자꾸 그러더라고. 이게 뭐야? 뭐 이렇게 보니까 그냥 주식 거래 그 MTS 그 설정창도 그냥 조금씩 다 변했더만. 대체거래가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거야? 좀 이제 찾아보고 알아보니까 투자 많이 해라, 세금 뜯어내겠다. <laughs> 뭐 이거 아니겠어? 대체거래라는 게 뭐 말이 좋아서 뭐 직장인들이 뭐 퇴근 시간에 맞춰가지고 뭐 투자를 좀 더 투자를 아주 마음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주식 장 마감 후에도 8시 반인가 뭐 8시까지 할 수 있게끔 넥스트레이드인가? 원래 이제 한국거래소 KRX? 그걸로 지금 했었잖아. 주식 거래할 수 있는 게 이제 하나 더 늘은 거지. 그래서 뭐 우리한테 좋으냐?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겠는데 뭐 그다지 뭐 우리 그 개미 투자자들한테는 뭐 그렇게 뭐 도움이 될까 뭐 모르겠어. 뭐 해외 투자하는 사람들은 뭐 즉각적인 대응을 또 이제 우리나라하고 저 시차가 다르니까 해외 주식 많이 하는 사람들은 즉각적인 저 주식 거래할 때 장점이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, 여러분들. 근데 뭐 결국에는 돈 쓰라는 얘기지 뭐 투자 많이 해라, 시간 많이 줄 테니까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, 여러분들. 근데 요즘에 이제 어차피 뭐 거래 수수료는 거의 뭐 무료잖아, 여러분들. 예, 이제 증권사마다 조금 이제 차이는 있겠지만 세금 삥 뜯으려고 하는 거지 뭐. 시장을 하나 더 이제 만들어 놓겠다 뭐 이런 게 무슨 선진 증권거래의 뭐 핵심이라나 뭐라나 뭐 어째고 저째고 뭐 말은 졸라 당황하게 아주 그냥 뭐 그럴듯하게 이야기 하더라고. 오늘부터 아마 코스피도 한 50개 종목, 코스닥도 한 50개 종목 해가지고 100종목 정도 이제 거래할 수 있게끔 조금씩 조금씩 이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종목 거래할 수 있는 그거 뭐죠? 종목 수를 늘려간다고 하는데 아마 오늘부터일 거야. 오늘부터 좀 늘어난 게. 근데 이게 주식 거래 뭐 밤에까지 이렇게 하게끔 해놓으면은 오히려 출산율이 떨어지겠다. 출산율이. <laughs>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들? 보니까 그 가격도 차이가 뭐 그렇다 그래서 나중에 장 마감된 다음에 사도 뭐 더 싸게 산다? 그건 아니더라고. 장중 시간에 있는 그 가격, 거기 평균치인가 뭐 그런 걸로 해가지고 지금 가격을 설정한다고 하는 거니까 뭐 크게 그렇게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그 저기 뭐야, 밤늦게까지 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, 여러분들. 예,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한테는 그 넥스트레이드가 대체거래가 굉장히 좋을 수도 있고, 진짜 뭐 직장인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, 직장 생활하면서 주식 거래하기가 눈치 보면서 하기가 애매하잖아. 뭐 그런 사람들한테나 뭐 조금 혜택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인 건데, 아무튼 뭐 그다지 뭐 그렇게 와닿진 않아. 근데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, 아 뭐 또 뭐 비대면 인증도 또 다시 하라고 또, 아 짜증나게. 예, 주식 거래도 이제 해보니까 이 설정창 있잖아, 여러분들. 이 MTS도 너무 자주 바뀌는 증권 거래 사건은 쓰기가 싫어. 아, 막 졸라 짜증나지 않아요, 그게? 한번 좀 익을만 하면 똑똑 휙휙휙 바뀌고, 그 KB증권 봐봐. 아, 존내 바뀌어, 존내 바뀌어. 좀 익숙해졌다 싶으면은 또 바뀌고 또 바뀌고. 와, 씨. 오늘 삼성전자가 그래도 아주 그냥 월요일 아침부터 아주 그냥 반짝 상승인데, 여러분들. 아침에 잠깐 개장했을 때 보니까 2,000 얼마? 2,000 얼마 오르고 있어. 보통주 아주 시원시원하게 지금 또 오르고 있더라고. 그동안에는 뭐 HBM 가지고 그냥 희망고문 존나게 시키더니 이제 HBM 아니고 이제 뭐 양자컴퓨터인가 뭐 그걸로 이제 또 희망고문 하기 또 시작했더라고 또. 아, 이제 HBM으로 <laughs> 주가 띄우는 게 이제 쉽지 않은갑네. 아, 그냥 하나만 하자, 하나만. 아, 삼성전자도 진짜 HBM으로 아주 그냥 약발이 떨어졌다는 얘긴 거지. 이제 태세전환 한 거야, 태세전환. <laughs> 이제 더 이상 그거 가지고 주가 장난을 할 수가 없나? 아, 사실 삼성전자 저 신경 안 쓰려고 샀는데 미디어고 막 이런 데서 하도 뉴스고 뭐 삼성전자 얘기만 해주니까 오히려 또 이게 이제 시간 지나니까 이게 또 스트레스야. 아, 한동안 이제 또 이제 양자컴퓨터 가지고 이제 또 삼성전자 주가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겠네. 또 6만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또 사람 감질나게 또 이제 가지고 놀겠지 또. 아, 진짜 그냥 돌파하려 그러면 그냥 화끈하게 그냥 씨, 8만원 확 돌파해줘야지. 확 팔고 나가지. <laughs> 안 그래요, 여러분들? 아마 저 같은 생각 엄청 많이 하고 있을걸? 삼성전자 갖고 있는 분들. 아무튼 이 대체거래, 뭐 투자 활성화를 위해서도 뭐 어떻게 됐던 간에 됐으니까 또 그 생태계에 또 적응을 해야 되겠지만, 뭐 수수료도 조금 더 싸나? 뭐 그 뭐 혜택은 있긴 있더라고요, 여러분들. 그러면 뭐해, 돈이 없는데. 근데 그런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상법 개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? 상법 개정을. 그게 급선무야 지금 우리나라는. 여러분들 이제 선진국 사회로 가면 갈수록 우리나라도 이제는 제조업은 끝났어 거의. 진짜 큰 저 조선산업이나 이제 뭐 이런 거 굵직굵직한 제조업 뭐 자동차나 이런 거 아닌 이상, 중화학이나 이런 거 요 정도 아닌 이상은 그런 것들도 지금 중국한테 다 따먹혔잖아. 그러니까 이제는 금융자본 시스템을 가지고 이제 벌어먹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돼야지 선진국화 되려면. 홍콩이나 싱가포르나 이런 나라처럼 이제 금융자본 시스템으로 우리나라도 이제는 좀 미래 먹거리를 좀 이제 바꿔야 돼, 여러분들. 그래서 이 소액주주, 개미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, 이런 사람들한테 조금 friendly적인, 그 친화적인 주주 정책을 딱 펼쳐가지고 기업을 운영하게끔. 그리고 막 그러면 막 창업도 막 할 거 아니냐고. 그 돈 가지고 국가 이런 산업이나 이런데 투자가 많이 또 이렇게 돈이 돌고 이러는데, 그러니까 전부 다 그냥 주식이 이게 상법 개정을 안 하니까 이거 맨날 뭐 뒤통수 쳐맞고 맨날 이거 뭐 어떻게 보면 주식하는 사람들은 애국하는 사람들이잖아. 봐, 나도 지금 삼성전자에다가 얼마나 갖다 지금 밑빠진 독에 물붓기식으로 말이야, 갖다 꼬라 박아줘 돈을. 근데 아무 혜택이 없어. <laughs> 아무리 푼돈을 갖다가 꽂아줘도. 근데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배당금 많이 주는 회사가 최고인 거야, 여러분들. 얼마 전에 그 우리금융지주인가? 그런 데는 오히려 이제는 그 저 비과세도 해준다며. 자기네들이 저 배당금이 준다는 돈, 만약에 저 배당금이 떨어지면은 비과세로 세제 혜택을 주겠다. 이런 아주 주주 친화적인 아주 좋은 <laughs> 바람직한 방향들을 이렇게 뭐 어떻게 됐던 간에 해주고 있잖아. 근데 이게 우리나라는 이 상법 개정 안 하면은 계속 뒤통수야. 뭐 유상증자 때리고 뭐 때리고 씨. 뭐 지들 마음대로 막. 아니, 그동안 씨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. 그동안 지네 멋대로 해봤으면은 요번에는 이제 좀, 아, 이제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이제 좀 변화를 좀 가져올 때도 된 거 아니야? 아, 진짜 이놈의 상법 개정 되기가 이렇게 어려운가? 아무튼 뭐 대체 거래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, 우리나라는 일단 상법 개정이 돼야 돼. 그래야지만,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그냥 돈이 뭐 이렇게 풀리거나 돈이 이제 뭐 좀 이제 있다 싶으면은 그냥 전부 다 그냥 아파트 부동산에다 갖다 그냥 돈을 갖다 꼬라 박아 놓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게 뭐가 이렇게 씨 국가적으로 이게 도움이 되겠냐고. 이 산업 사회, 이 경제가 이게 돌아가겠냐고. 국가적으로 돈이 돌아야지 이게 먹고 사는 문제도 해결되고 그러는 건데, 이 전부 다 그냥 부동산으로 그냥 몰빵해서 그냥 다 갖다 집어넣으니까, 왜 맨날 이거 기업들이 뒤통수 치고 앉아 있으니까 그런 거야. 뒤통수 치고. 아니, 지네 회사 좋아가지고 투자해주는데 지네들끼리 헤쳐먹고 씨에, 배당금은 쩔찔끔 주든지 아니면 아예 주기 싫어가지고 별지랄 다 하고 지들 마음대로 막, 아니, 한 주를 갖고 있든 열 주를 갖고 있든 씨, <laughs> 갖고 있으면은 어떻게 됐든 주주 아니야, 주주. 주주 대우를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눈치라도 봐야 될 거 아니냐고. 대우는 안 해주더라도 눈치는 봐야 될 거 아니냐고. 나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나 이런 주식 갖고 있는 분들 아마 100이면 다 제가 저 같은 생각하고 있을걸. 앞으로는 그리고 배당금 많이 주는 회사가 최고 회사야. 아유, 모르겠다 여러분들. 뭐 대체 거래소인지 나발인지 뭐 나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뭐 나는 뭐 한번 써볼까 말까 하겠지만 뭐 굳이 뭐 오늘 못 사면 내일 사면 되지. 어떨 때 저 주식 거래할 때 보면은 오늘 샀는데 내일 왕창 떨어져. 아, 근데 매수 체결이 안 됐어. 와, 졸라 기분 좋아. 그 다음날 오른 거보다 더 기분 좋아. 주식 더 떨어져가지고 사니까 더 좋아. 와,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입장이 다 다르니까. 그놈의 그 대체거래가 그 해외 주식하는 애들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. 그게 만들어진 것도 시간이 흘러봐야지 뭐 그게 이제 얼마만큼의 이제 주식 거래하는데 도움이 됐는지 이제 나중에 결과가 나오겠지 뭐. 자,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가 또 돼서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